I got my pen and put my grind to it Never easy, it was hard from the get-go Stole my obstacles, Jesse been through it, through it I put my mind to it Then I got my pen and put my grind to it Never easy, it was hard from the get-go Stole my obstacles, Jesse been through it Never wanted to be abroad with my hands out, so I had to find myself. I learned to stand out. You can count me out, but like tomorrow after Arm Day, best believe me and more. Jazzy going sore. We ain't speaking the year, then tell me how we friends. I ain't easy to you, Molly's nine. I ain't gon' pretend. Wonder why his man got shot in the bins. It's cause homie had mad ops as his friends. Way too grown to be caught slipping. Thick thighs from eating chicken wings and french fries. Big brown. 저기요 여기 들어가려고요? 뭘 아직 차가운데? 너 뭐야? 소리 안 꺼져? 어, 진정 좀 하세요. 소리 꺼지라고. 진정 좀 하세요. 소리 꺼져. 진정하시라니까요꺼지라고 아, 아, 아저씨 진정좀하세요고리라고하시라고 신정하시라고. 신정아 저기요 저기요! 정신이 좀 음. 들어요? 여기가 어디에요? 아 여기 제가 다니는 주짓수 체육관이에요 아니 근데 좀 괜찮아요? 주짓수... 제가 제가 왜 여기 있어요? 아, 그게... 아까... 한강에서... 그러고 보니... 당신... 당신, 나왜 말렸어? 아니, 아까 당신이... 죽지도 못하게 왜 말렸어? 오, <laughs> 왜 이래? 왜 말렸어? 왜? 왜 말렸어? 왜? 왜 죽는 것도 마음대로 못해? 아우, 진정 좀 왜? 해요, 좀! <laughs> 괜찮아요? 안 돼요 안 된다니까요! 오, 이 사람이 진짜! 아 어, 어떡해! 괜찮아요? 아 그니까 왜 나간다 그래가지고 저기 에? 네? 뭐야 이 사람? 음. 음, 살아주세요. 아 살아주세요. 여자가 힘이 그렇게 쎄 없지 또 방해하기 전에 나가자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세요. 아니 그러지 말고 우리 얘기 좀 합시다. 아니 도대체 왜 자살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저 고아예요. 태어나자마자 보육원에 벌어졌대요. 그렇게 보육원에 있으면서 입양되고, 파양되고, 입양되고, 파양되고. 몇번 그렇게 반복되니까, 아, 나에겐 가족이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그냥 포기하고 보육원에서 지내면서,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왕따 당하면서 졸업하고, 동시에 보육원도 사라지고, 그렇게 성인이 돼서 아무 일이나 닥치는 대로 하면서 겨우겨우 10년 만에 3천만 원 모았거든요. 근데 그것도 포장마차 알아보면서 사기당하고 결국 월세도 못 내서 쫓겨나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니까 무슨 생각이 드는 줄 아세요? 내가 살아있길 원하는 사람이 있을까? 아니, 내가 살아있는 걸 아는 사람이 있을까? 그냥 죽자. 그냥. 아니 그럼 지금 지낼 곳도 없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럼 혹시 주짓수 한번 안 해볼래요? 여기서 어, 여기서 지내면서 숙식도 뭐 제공해줄게요. 뭐 잡일도 좀 하고 뭐뭐 뭐 그렇게. 뭐 운동 하나 배운다고. 뭐가 달라져요? <laughs> 안 달라지죠. 하나도 안 달라지죠. 아 그래도 운동할 때만큼은 다른 생각이 안될것 같긴 해. 말도 안 되죠. 저요 운동하는 것보다 더 빡세게 살아왔어요. 됐고 빨리 일어나봐요. 왜? 아 빨리 일어나봐요. 왜요 빨리 와요. 어 양말 근데 이걸 왜단한 번이라도 마운트 포... 아니다 내 위에 올라오면 진짜 당신이 뭐라든 참견 안 할게요 아무리 그래도 자, 요새... Everywhere I go, the people really wanna know who I is and who I be. They stop and stare when they see me. If consider wants no need to repeat, run up on me, watch you fall to your knees. Tip my hat when it's time for the kill. Ain't no beast when you're really real. I am the boss, I am the dawn. I am the one they call lucky charm. Got my own shit, I don't need your farm. Life was so hard it made me weak. Built to last. this girl ain't weak. 잡아당기지도 않았어요 몸이 아, 상하... 아, 아, 아이씨... 이거 좀놔달라리까 놔주지도 않고 아, 아프 아니, 처음 하는 사람한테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이씨. 어땠어요? 어떠긴 뭐가 어때요 한 번도 못올라갔구만아 분명히 힘으로 들면 들릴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들리다가도 넘어가고 눌리면 죽을 것 같고. 아무 생각 안 들었나 보네. 맞죠? <웃음> 네. <웃음> <웃음>